하는 식으로. 어, 여기 아주 진짜 완전히 다 산으로 돼 있네. 어, 마을이요, 이렇게 오르막에서 주변이 다 산으로 돼 있어요. 오, 여기 빈집 꽤 많은 거 보이는데? 저 안쪽에도 저런 거 구입을 하셔가지고 집주인을 어떻게 차, 수소문해서 찾아서 하면 좋겠고, 지금 이 집도 지금 풀이 이렇게 무성한 거 보이시죠? 이 집은 정말 리모델링 많이 해놨네. 누가 살을 내나? 근데 사는 흔적은 전혀 없어요. 요런 집. 어, 그리고 여기 마지막 집 진짜 여기 뭐 대여섯 가구뿐이 안 되네. 야, 시골이네. 완전 산골이네, 산골. 그야말로 끝내주는 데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 집 몇 채 없고 뒤에 다 이렇게 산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뭐 앞에는 뭐 말할 것도 없고 다 계속 오는 도, 내내. 어, 다 집은 여기는 멋지게 지금 새 집이 이렇게 더 집이 없겠지 위에? 아, 요 집이 지금 벼 있는데 요거랑 저 밑에 허름한 집 저런 거 구입할 수 있으면 구입하셔서 멋지게 아담하게 져서 살면 좋겠습니다. 야호. 한번 내막이 어떤 건가 여기 무작정 집안으로 들어와 봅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기 시골 빈집을 소개하러 다니는 사람인데요.
네.
여기 지금 비어 있는 집이 여기도 있고 요 아래도 있는데 혹시 내막이 어떻게 되는지 아시나 해서.
아, 어디서 오셨어요?
청주서 저 유튜브 시골 귀농귀촌 할 곳이라서 시골 빈집 소개하러, 소개하는 사람이에요. 제가 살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아,
그래서 팔려거나 뭐 세를 놓으려거나 그런 집 좀 있으면 좀 없나 해서 좀 들려봤어.
네.
사람을 못 만나가지고.
아, 아, 그러세요.
근데 요 집이 지금 집은 멋진데 사람 안 살고
이거를 제가 리모델링을 해놨는데, 아직 이제 마무리가 조금 하다가 말았거든요.
근데 멋지게 해놓으셨어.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 이제 이거는 저희 원래, 원래 이제 저희 형님 집이에요.
아, 팔으려고?
서울 분인데,
아, 어우, 여기 진짜 너무 좋아. 여기, 여기, 여기는, 야, 어디 세례도 놀 만한 집 없어요.
응, 좋지요, 여기 동네가.
도시 사람들 주말에만 가족끼리 왜 와서 이렇게 텃밭 조그만하게 하고 그런 만한데도 어디 없.
요 집도 하나 나와 있거든요. 근데 예, 요 집도 원래 제실집이었는데 사람이 살다가 돌아가셨어.
아, 나와 있어요? 아, 아유, 그런 집이 좋아요.
응?
야, 여러분, 저기, 여기 정말 끝내주는 동네입니다.
그게 한
제가 맨날 너무 좋다고 하는데, 지-, 진짜 아닙니다.
맞아요. 여기는 강, 아, 어디서 오셨어요?
여기가 너무 산으로. 예, 제가 청주서.
청주? 여기 저기 그러면 금 강도 가깝잖아요.
예, 아, 강뿐만 아니라 제가 지금 저쪽서부터 오는데, 야, 여기 너무 좋아요.
예, 여기가 조금 좋네.
저기, 여기, 여기 바로 오기 전에 저 위에 동네 있잖아요.
네.
거기 할머니가 여기 가보라 그래서 왔어요. 거기도 지금 빈집이 없어.
아, 어떤 할머니가.
그 끄트머리 쪽에 사시는 분인데, 여기 오기 전 저쪽 편에 있는 마을 바로.
네.
그, 그분이, 그 할머니가 끄트머리 쭉 직진해서 그 위에 사는, 사, 예, 뚱뚱한 할머니가 알려줘서 와봤어요.
아, 어, 뚱뚱한 할머니. 예? 응. 눈, 눈 찢어지고, 조각 인상적이야.
그래. 예, 아, 그, 누 어떤 아저씨 아드님인가 그래서 와보라서 왔는데 여기가 정말 집 뭐래도 세래도 놓을 수 있는 집을 하나 좀 안 좋아도 돼요.
응, 응. 저기, 이 집은 사실 보일러도 갖다 놓고 어젠 마감만 조금 다 하면 이게 되는 집인데 모르게 처음에는 한다고 그랬거든.
저, 아, 아, 이거 너무 좋으네.
근데 이제 땅도 저기를 했어.
아,
여기는 그렇게 했는데
아, 자기 땅이라고?
그렇죠.
여기가 산 밑에가 다 지상권 이런 게 많더라고요. 땅 주인.
그래요. 여기 옛날에 건물 따로 여가 한 이제 이 집도 사서 이제 이게 건물을 오래 다 이렇게 했잖아요.
어, 지금 여기도, 어, 야, 지금 멋지게, 예, 예, 예.
응. 저 위에도 다 저기 했고 그러니까 이 집하고 여기 이 집, 이,
음, 음, 예, 예, 그 두 개인가 있더라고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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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형, 형경 씨가 자기 집인데 자기가 그냥 여기는 산다고 하고 저 옆집은 어딘가 모르겠는데 그 옆에도 있거든.
너무, 너무 아까워. 나 이런데, 어. 아, 사모님 여기서 사시는 겨, 청주, 어디 시내에서 사시는 겨?
저는 여기서 사는 거죠.
아, 그러면 여기 동네 이름이 뭐예요?
여기가 양절이에요.
저기, 어, 옥천군, 여러분, 여기, 저기, 충북 옥천군 청성면, 어, 양저?
옥천군 청성면 옥 양저로 양저로 이백팔십에 삼 번지.
어, 양저로, 어, 이백팔십에 삼 번지입니다.
여기 번지수가 그래요.
예, 그러니까 여기 지금 아주머니께서 제가 원래 젊은 분들한테 하나도 안 물어보는데요. 여기 정말 좋으신 아주머니 만났습니다. 그래서 일로 다 찾아오시면 여기 정말 좋은 집이 많이 아마 소개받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제가 거짓말 안 하는데 오시면은 주변 경관에 아마 놀랄 겁니다. 이런데 찾기 제가 지금 몇 달을 다녀봤지만 이런 위치에 있는 집 절대 찾기 힘-, <laughs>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오늘 어떻게 운이 좋아서 이렇게 왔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필요하시면 금방 주소로다가 한번 많이 많이 좀 방문해 주셔서 자연을 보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필요하시 여러분 여기 지금 아까 말한 주세요.
근데 보, 그분들이 주말에 저기 하면은 근데 이제 저기 부엌을 넣, 넣어야 되잖아요.
예. 뭐 그런 거까지 해주면 좋지요. 뭐 주말에만 와가지고 금요일 날 이제 일 끝나고 와가지고 금, 금요일 자고 토요일 자고 일요일 날 이제 오전이나 점심 때 이제 다시 이제 일하러 나가고.
그러면 수도를 다 각각 이걸 원룸식으로 해서 파.
어, 그래 놓으면 진짜 좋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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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응.
그래서 일단은 제가 저 설명만 하면 이 사람들이 이제 여기 댓글로 막 오고 그런 집 어디냐고 물어보거든요. 다시 한 번만 주소를 좀. 여러분 여기 충북 옥천군 청성면 양저로
옥 양조로 이백팔십 다시 삼 번지.
이백팔십 다시 삼 번지 그 좋으신 주인 아주머니를 만났습니다. 여러분 중에 보면 주말에만 이렇게 쉬었다 갈 수 있는 그런 곳을 원하는 걸 제가 잘 아는데요. 요 사모님께서 요 보이죠? 하얀 요 건물 정말 실내 시설도 정말 좀 좋습니다. 그래서 시설이 방도 깨끗하고요.
이거는 내가
뭐 부엌 시설도 이렇게 좀 해주신, 앞으로 해주신다고 이렇게 말씀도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예, 이렇게 정말 깨끗해요.
이거 지금 치워.
천장 보면 다 이렇게 현대 시설로 다 해놨고 젊은 분들이 너무 좋아하고 요 아궁이 불, 어, 이런 것도 있습니다.
지금 뒤에 한번 제가 만들었어.
뒤에 정말 이거요.
응.
어우,
여기 주말로다만 이용하시는 그런 거로다가 제가 지금 말씀했더니 사모님께서 뒤에는 다 보이시죠? 다 산으로 돼 있습니다. 집도 몇 채 되지도 않고.
네, 맞아요.
주말에 정말 왔다가 쉬었다가 간 최고의 지금 지역을 있어가지고 제가 지금 못 가고 여기서 계속 있습니다. 요거 사모님께서 주말에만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거로다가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세로다가 놔주실 의향이 지금 분명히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 금방 처음에 말씀하신 그 주소로 한번 방문하셔서 여기 젊으신 아주머니 한번 만나서 잘 상담하면은 좋은, 정말 끝내주는 지역에 아마 주말에만 이용할 수 있는 집을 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좋아서 소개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울퉁불퉁해서 그래서 이제 황토로 다시 여기는 마감을 할 거고.
야, 진짜 여기 사모님이요, 손수 꼼꼼하게 여성분인데 신문지로 다 해서 지붕을 다 하고 리모델링 해놓은 그런 분이랍니다.
예? 제가 리모델링 하는 사람이죠.
정말
수수방에 다 내려앉은 거 막 제가 수분하고 풀하고 해서.
그 자, 옛날 구옥을 그냥 그 석가래를 그대로 살려가지고요, 완벽하게 지금 해놨어요.
네.
황토방으로 이렇게 찜질방 만들려고 구들도 새로 다 뜯어내고 새로 다 놓고, 여기 아궁이 보이시죠?
너무 뜨거워요 여기. 불 때문에.
아직 미완성이지만은 거의 완성 직전입니다. 여기 정말 내가 방을 소개하러 온 게 아니라요, 저는 이 주변 경관을 보고 다니는 사람이라 그거 보고 여기는 강력 강력 추천하는 곳입니다.
아주머니 와서 마당수가 아이고 돌 깔아놔.
너무너무 좋아요. 이거는 뭐 깎으면 되는 거고, 여기는 현대시설로 아주 잘 해놓으셨네요, 사모님께서. 어, 이거는 지금 아까워서 팔기는 좀 힘들겠는데, 그 저기 새로다가 이렇게 와서 이런 데서 정말 요양해도 좋겠어요. 저기 아프신 분들도 제가 보니까 많으신데 여기 정말 아까 그, 그 산입니다. 여기가. 여기요, 정말 병 걸린 몸 안 좋은 분들 여기 와서 한 일 년 있으면 다 날 것 같은 그런, 저 앞에 앞산 보이시죠? 여기 정말 차도 별로 안 다니고 정말 너무 좋아요. 저는 집보다도 이 주변 경관이 너무 좋아서 강력 추천하는 바입니다. 여기 잘 저기 하면은 새로다가 이렇게 얻을 수 있겠습니다. 새 저기 저번에 미원 낭성면 이천에 그 시내 같은데 이천에 오십 그것도 너무 많은 사람이 찾았는데, 저는 거기 유튜브에도 써놨지만 비싸서 나는 그런데 안 갈 거라고 그랬는데, 여기는요 돈이 문제가 아닙니다. 여기는 정말 강력 추천하는, 제가 웬만하면 이렇게 추천 안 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너무 제가 입이 닳도록 지금 추천하고 싶은 마을입니다. 마을도 아니에요. 여기는 뭐 대여섯 집뿐이 없어요. 그리고 다 뭐 어르신들이고, 뭐 텃세는 아예 뭐 그건 생각 상상 안 하셔도 되고, 요 주인 아주머니가 <laughs> 뒤에 있어서 이런 데는 정말 살 집 있으면 사면 좋겠지만은 이 손수 막 꼼꼼하게 막 한 거라 정말 좀 뭐 비싸다면 비쌀지 모르지만은 세로다가 이런데 정말 일, 이 년 좀 있으시다가 주변에 좋은 곳을 한번 이렇게 물색해서 살을, 살을 그렇게 강력 추천드리고 싶은 마을입니다. 아, 정말 입이 이제 침이 말라가지고 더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방송 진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